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타투스터디 223기 이시은입니다.
저희는 타투스터디 223기 전예린.
넌 타투스터디 어떻게 오게 됐어?
나는 아빠가 타투 한번 배워보라고 해서 이제 더 인터넷 찾아봤는데 그 타투스터디 만한 데가 없다고 하더라고.
응,
1위로 떠가지고 그래서 와서 상담해봤는데 원장 선생님이 너무 유쾌하시고 자기만 믿으라고 이렇게 말해주셔가지고 더 믿고 오게 됐어.
맞아. 맞지.
언니는 하고 나서 느낀 점 있어?
나는 원래 학교에서도 1시간 정도 집중을 잘 못했는데 타투스터디는 9시간이라고 해서 집중을 내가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선생님들의 유쾌한 수업과 언니들, 동기 언니들 덕분에 시간 빠르게 잘 가고 재밌게 배우는 것 같아. 너는 어떤 선생님이 좋았어?
나는 일단 원장 선생님이 좋았는데 원장 선생님이 처음 오셨을 때부터 이제 할 수 있다고 격려도 해주시고 그러셔서 되게, 되게 자신감을 갖게 됐고 그리고 이제 부원장 선생님도 좋았는데 부원장 선생님은 아침에 왔을 때부터 이제 밝은 얼굴로 맞이해 주셔가지고 아침에 수업할 때부터 이제 힘을 낼 수 있게 도와주셔서 좋았고 그리고 JR 선생님은 수업을 자신만의 테크닉으로 알려주셔가지고 그리고 책도 선생님이 쓰셨잖아.
응, 맞아.
그래서 더 이해가 잘 됐던 것 같아.
응.
언니는 어떤 선생님이 좋았어?
나는 솔직히 무뚝뚝하지만 꼼꼼하게 잘 가르쳐주는 잘생긴 엔터쌤과 재밌고 쉽게 가르쳐주는 귀여운 매콤쌤,
맞지, 잘생겼지. 귀여우셔.
그리고 꼼꼼히 잘 챙겨주는 임영웅 닮은 제이톤쌤. 쌤들 다 좋아.
나도 좋아.
착하시고.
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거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줄 수 있어?
솔직히 9시간이라고 하면은 되게 길다고 느껴지겠지만 막상 와보면 되게 짧고 저는 원주에서 왔는데 되게 시간이 안 아까워요. 너는?
나도 솔직히 좀 오래 걸리는데 오는데 1시간 반 걸려서 근데 언니에 비해서는 짧지만 그래도 좀 솔직히 오는 시간이 1시간 반이나 걸려서 수업 시간이 2시간 막 이렇게 하는 학원들도 있는데 그런 데서 했으면 조금 돈이 아까웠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학원 수업을 들으면서 뭐 마스터 클래스나 이런 것들 많이 설명해 주시는데 그런 것도 너무 유익한 것 같아서 난 다 들어보려고.
맞아, 맞아. 나도, 나도.
우리처럼 고민하는 예비 수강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?
솔직히 9시간이라고 하면 다들 길다고 생각은 하겠지만 난 원주에서 오는데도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 안 하고 옆반에서도 제주에서 온 분이 있더라고.
음,
응. 그리고 재밌으니까 난 다들 타투 스터디에서 배웠으면 좋겠어.
음, 나도.
너는?
나도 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오는데 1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만약에 수업 시간이 2시간이었으면 좀 돈이 아까웠을 거라는 생각도 들고 시간도 아까웠을 것 같아서 만약에 우리 같이 장거리여서 고민이 되는 사람들이 있다면 타투스터디로 오는 걸 추천해.
맞아. 추천, 추천.
음.
선생님들 저희 진짜 열심히 배우고 있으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앞으로 성공해서 밥 사드릴게요.
저는 커피 사올게요. 감사합니다.